어때? 오길 잘했지? 맞아. 내가 오늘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지. 뭘 그리 놀라. 나 정도 실행력으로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. 아니야. 원래 등불 축제 때 등롱 띄우는 게 풍습이라 간접적으로라도 전통 문화를 널리 알린 셈이지. 응, 내가 썼지. 어릴 적 소원은 버린 지 오래야. 이게 내가 진짜 바라는 소원이란 걸 보여주고 싶었어. 그건 등롱 준비할 때 뭘 써야 할지 떠오르질 않아서 머리 아팠거든. 그러다가 네 생각하니까 등롱이 모자랄 정도로 쓸 게 많아지더라. 등롱이 부족해서 그만둔 게 저 정도야. 어? 어디 가는데?
어라? 왜 아가씨 혼자예요? 그 친구가 등롱 같이 보자고 안 해요? 비밀은 아니고 그 친구가 오늘 여자친구랑 같이 온다 그랬거든요. 여기 주인장들도 다 알고 있어요. 아이고, 아가씨 표정 보니까 아직인가 보네. 어쨌든 한마디 하자면 진짜 괜찮은 젊은이에요. 축제 주최 측 설득해서 등롱 놓을 장소 빌리겠다고 우리가 할 일을 며칠씩이나 도맡아 했는데 참 대단하죠.
그럼요. 물감도 꼭 챙겨가요. 내가 가면 만들 때 쓰던 거라 쓸 때 괜찮으려나 모르겠네요.
그걸로 뭐 하려고? 응? 내 거 쓴 거야? 안 돼. 네가 보면 안 이뤄질 거야. 상관없어. 저렇게나 많은데 그중 하나쯤은 이뤄지겠지. 됐어. 이거면 충분해. 영원히 그녀와 함께할 수 있게 해주세요. 그녀가 무사히 이번 생을 마칠 때까지 어떤 방식으로든 그녀를 지킬 수 있게 해주세요. 미안해. 아까 땅콩이한테 밥 주느라 답장을 못했어. 그러게. 뽑기어 생각난다. 그 집 사장님이 진짜 잘 만드셨는데. 내가 만든 거라 좋다고? <laughs> 지금 내 비위 맞춰주는 거야? 아, 그리고 먹고 싶으면 내가 내일 사장님한테 말씀드려서 직접 만들어줄게. 어때? 다른 모양은, 음, 지금부터 조금씩 연습해봐야지. 어릴 때 내가 그림을 진짜 못 그려서 수업 때마다 조는 애 있으면 선생님이 내 그림으로 장난쳤잖아. 그때 너한테 준 뽑기옷은 너 보면서 만든 거라 성공한 거였지.
너랑 헤어지고 매일같이 네 생각나더라. 시간이 지날수록 머릿속에 네 모습이 더 선명해지는 거 있지? 들켰네. 그때 잘 만드는 뽑기옷이 네 모습밖에 없어서 애들한테 안 줬던 거야. 널 아무한테나 줄 순 없잖아. 노점에서? 그땐 호객하고 계산밖에 안 했지. 너한테 준 게 내 첫 작품이었어. 너만 좋으면 됐어. 네가 좋다는 건 다 해줄게. 다음번엔 뽑기옷으로 아버님, 어머님이랑 우리 둘 다 만들어보자. 사실 이거 말고도 너랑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게 엄청 많다. 지난 팔 년 동안 못 쌓았던 추억까지 한꺼번에 쌓고 싶어.